부동산 회사에서 일할 때의 이야기. 그 회사에 흥미로운 선배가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해보겠다. 선배는 여자 사람이다. 어느 날 오후 고객을 임대아파트로 안내한 선배가 일을 마치고 사무실에 돌아왔다. 계약이 성사될 때는 언제나 오, 예, 성공했어 같은 들뜬 목소리로 말해왔는데 그날은 수고하십니다 라며 기운 빠진 듯 혼잣말처럼 중얼대면서 자리에 앉는다. 계약이 안 됐나 싶어 선배를 살피면서 아무 말 않고 일하고 있던 나에게 선배는 갑자기 이야기를 꺼낸다. 오늘 집을 보러 갔더니 벨이 울리는 거야. 집을 안내하던 중 벨이 울리는 경우는 가끔 있다. 다른 부동산 업자가 또 다른 고객을 데리고 와서 겹치는 경우도 있고 근처에 사는 집주인이 궁금해서 찾아올 때도 있다. 내가 인터폰 수화기를 들고 누구냐고 물었는데 전혀 아무런 대답도 없었어. 고객하고 무슨 일인가 하면서도 계속 집을 둘러봤거든? 그랬더니 다시 벨이 울려서 인터폰 수화기를 들고 누구세요? 했더니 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 죄송하지만 지금 집 보러 왔거든요? 라고 말해도 답변도 없고 그래서 현관문을 열어봤더니 아무도 없었어. 손님하고 누가 장난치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 거기서 문득 생각난 게 있었어. 그 집 채광이 좋아서 불을 안 켜도 밝았기 때문에 집 안에 있는 차단기를 올리지 않았던 거지. 차단기도 안 올리고 인터폰 수화기에다 대고 누구세요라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게 당연하잖아. <laughs> 덜렁대며 그 일을 말하는 선배. 아니 선배, 차단기를 안 올렸으면 벨 자체도 안 울리는 거잖아요. 전기가 들어와 있질 않은데. 선배는 이따금 이런 종류의 불가사의한 현상을 겪는 사람으로 그런데도 너무 순수해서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하는 재미있는 사람이다. 눈치채지 못한 부분을 알아듣게 설명해줘도 선배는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멍한 얼굴을 한다. 내가 아, 뭔 말인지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자 아니나 다를까. 그럼 역시 인터폰이 고장난 거네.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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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미친 듯이 계속 누르는 느낌이었거든. 뭔가 이상했었어.
아니, 고장 같은 게 아니고 집안에 전기가 차단돼 있으니까 벨이 울릴 리가 없다고요. 그리고 뭐예요 그거? 그런 식으로 벨을 눌러대면 무섭잖아요. 고객도 완전 쫄았겠는데요? 라고 바로 맞받아쳐도 그래서 그런가? 고객이 그 집은 그만두겠다고 말하고 돌아갔다니까. 역시 인터폰이 고장나 있던 게 나쁜 인상을 줬나 보네. 그것 말고는 꽤 좋은 집이었는데. 라며 고객을 놓친 것만 분해하니 이야기가 서로 엇나가기만 한다. 대체로 이런 느낌으로 그 외에도 미묘하게 이상한 선배 이야기가 많지만 선배는 너무 순수한 건지 이상하다든가 무섭다라는 그런 감각이 결여되어 있는 별난 사람이었다. 그 선배 이야기 중에서도 특히 무섭고 위험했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한다. 이 이야기는 나도 선배와 함께 경험했던 사건이다. 서론이 길어 죄송하지만 지금부터가 본론이다. 선배가 담당했던 그 고객은 단독주택을 임대하길 원했는데 희망 조건에 맞는 집을 찾을 수가 없어서 새로운 물건 정보가 나올 때까지 천천히 기다리기로 하고 일단 집 찾기를 밀어놓고 있었다. 4인 가족으로 아이가 전학가지 않아도 되는 지역으로 이사하기를 희망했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 새로운 정보가 좀처럼 나오질 않고 있었다. 선배는 살짝 멍해도 밝고 명랑한 성격이고 겉모습도 상당히 예쁜 사람이라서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그 고객과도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아서 상당히 신뢰가 있었던 것 같다. 장마철 즈음은 임대 부동산 업자들은 비교적 한가할 시기이다. 그 고객에서 선배에게 전화가 왔다. 내용인즉슨 가까운 곳에 빈집이 있고 그게 사실은 아는 사람의 소유였다는 걸 알았다는 것. 그 지인에게 물어봤더니 1년 정도 전에 부모님에게 상속받은 집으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임대를 놓기도 했었지만 지금은 빈집이 되어 있다는 것. 실내는 조금 수리만 한다면 문제없이 지낼 수 있는 상태로 다시 세를 놓고 싶지만 수리업체 수배나 그런 것을 관리해줄 부동산 업자도 없고 여러 가지 귀찮은 문제로 방치되어 있는 상태였다. 고객이 살고 싶다면 파격적인 임대료로 해줄 테니 살아도 좋다는 것.
그래서 선배에게 계약 절차나 집세 설정, 수리 공사 준비 등 집주인과 해야 할 것들을 모두 대신해 줄 수 있겠냐는 상담이었다. 상당히 드문 경우이고 조금은 귀찮을 것 같은 느낌도 있었지만 돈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고객으로부터의 부탁이기도 해서 선배는 그 의뢰를 과감히 받아들이기로 한다. 그리고 선배는 고객에게 가장 중요한 점인 집이 마음에 드냐고 물어보았다. 고객이 말하길 그 지인에게 열쇠를 빌려서 집을 보러 갔었는데 꽤 마음에 들었다고 한다. 조금 낡긴 했어도 잘 지어진 집이라고 한다. 집 크기도 더할 나위 없다. 입지도 조용한 장소라서 좋다는 이야기. 단지 딱 하나 불만이 있다면 수리공사 때 해주었으면 하는 것이 있었다. 다락방이 있는데 그 방 벽에 등신대의 사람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한다. 그림이 걸려있는 게 아니고 직접 벽에다 그린 것 같다는 이야기였다. 창문도 없는 다락방이기도 해서 솔직히 기분이 나빠서 공사할 때 그 그림은 지워줬으면 한다는. 하지만 직접적으로 집주인에게 기분이 나쁘다는 말을 했다가 서로 안 좋은 감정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 그림에 대해선 선배가 완곡하게 집주인에게 전달해줬으면 한다는 것이다. 대충 이런 이야기였다. 다락방 벽에 사람 그림이라니? 너무 소름 돋잖아. 어째서 그런 그림이 있는 걸까? 나라면 무서워서 그런 집에선 살고 싶지 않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지만 선배는 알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현장을 확인하고 집주인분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라고 밝게 대답한다. 나는 그 시점에서 선배가 또 뭔가 이상한 것을 끌고 오지 않을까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선배에게 같이 현장 확인을 가보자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안 좋은 예감이 들어서 거절하려고 했지만 선배도 걱정되고 나도 조금은 호기심이 생겨 동행하기로 했다. 중개업자로서 그 집의 배치나 설비 관계를 파악할 필요가 있어서 첫 번째 현장 확인은 상당히 번거롭다. 게다가 집이 넓다고 하니 둘이 가는 편이 나을 것이다. 선배와 나는 집주인이 사는 집을 방문해서 인사를 나눈 후 열쇠를 받아서 그 집을 보러 갔다. 그 집은 정말 넓고 잘 지어진 집이었다. 처음부터 세를 놓으려고 지은 집은 아니라는 것은 확실해 보였다. 집을 지은 사람의 마음이 녹아들어 있다랄까. 심혈을 기울여 돈을 들여 만든 집이라는 인상을 받았다.
단지 장마철이라서 그런 건지 유달리도 짙은 습기가 집안에 가득 차 있었다. 정원수들도 손질이 되어 있지 않아 잎이 무성해서 햇볕을 가리고 있어 전체적으로 그림자가 짙은 인상이었다. 선배는 집 넓이랑 입지 조건은 확실히 좋긴 한데 지금까지 고객이 원하던 집의 느낌하고는 다르네. 마당에 주차장도 필수라고 말했었는데 여긴 주차장도 없어. 그 고객님 정말 여기서 살아도 괜찮은 걸까? 집을 구할 수가 없어서 적당히 타협한 거 아니야? 라며 고객을 걱정했다. 1층의 거실부터 차례로 부엌, 욕실, 화장실, 그리고 방의 배치와 수리공사가 필요한 곳들을 체크하면서 실내를 돌아다닌다. 건축 연수에 의한 손질이 필요한 곳은 있었지만 큰 공사를 해야 할 필요는 없어 보였다. 선배와 나는 정교하게 장식된 계단을 올라 2층으로 향했다. 2층 복도의 제일 안쪽 막다른 곳에 창호지로 된 미닫이 문이 있었고 그 문을 열어봤더니 그 안으로는 위층으로 연결된 좁은 폭의 계단이 나왔다. 그게 바로 다락방 입구인 것 같았다. 계단을 숨겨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나는 한층 더 기분이 나빠졌다. 나는 계단 아래에서 깜깜한 다락방을 올려다보며 바퀴벌레 같은 게 나올까봐 겁이 나서 올라가길 주저한다. 하지만 선배는 그런 내 옆을 스쳐 지나가더니 마치 고향집 자기 방에 들어가듯 경쾌하게 계단을 올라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나는 그 뒤를 쫓아 조심조심 계단을 올라서 다락방으로 들어간다. 다락방은 13, 14평 정도로 상당히 넓었다. 천정은 지붕에 맞닿아 있어 비스듬하게 되어 있었고 가장 천정이 높은 곳은 어른이 일어서도 될 만한 높이였다. 그러나 창문도 없고 전등도 작은 백열전등 하나였고 그것도 약하게 켜졌다 꺼졌다 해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어두운 바람에 창고로밖에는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았다. 와, 다락방 꽤 넓네. 근데 그림 같은 건 안 보이잖아? 선배가 스산한 분위기의 방 안에서 분위기와는 맞지 않는 밝은 목소리로 말을 걸어온다.
정말로 고객이 말했다는 그림은 없었다. 그 대신 다락방 벽에 뭔가 검은 천이 걸려 있었다. 어두워서 휴대폰 라이트로 비춰보게 되었다. 그러자 그것이 남성용 검은색 일본 전통복이라는 것을 알기까지는 얼마 걸리지도 않았다. 고객은 이 전통복을 사람 그림으로 착각한 것인가? 살짝 의아했지만 그 외에 별다른 것은 없었고 다른 방에서도 그림 같은 것은 발견할 수 없었다. 우리는 그 전통복을 그림과 혼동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현장 확인을 마친 후 집을 나섰다. 석연치 않은 부분도 있었지만 보통의 전통복이라면 집주인에게 치워달라고 하면 되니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을 지우는 것보다 훨씬 간단한 일이 되었다. 집주인이 사는 집으로 다시 가서 열쇠를 돌려주고 우리는 그 전통복에 대하여 집주인에게 말했다. 집주인은 네? 전통복? 그런 게 남아있었나? 미안하군요. 바빠서 제대로 확인도 못해서 이번에 확인하러 가볼게요. 확실히 잘 치워놓겠다고 전해주세요. 그것으로 다락방 일은 해결되고 귀찮은 일이 하나 줄어서 다행이라고 우린 서로 이야기하며 사무실로 돌아왔다. 사무실에 돌아와 선배는 고객에게 전화하여 현장 확인에 대한 것을 보고하고 다락방에 대한 일도 이야기해 주었다. 고객은 선배에게서 전통복과 그림을 착각한 게 아니냐는 말을 듣고 처음에는 납득하지 못하는 것 같았으나 그 밖에도 그림 같은 것은 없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후에 자기가 착각한 것 같다고 했다. 처음부터 어떤 그림이었는지도 기억이 애매하다는 그런 말을 하면서 일단 벽에 그림건은 없던 일로 하게 된다. 그리고 집세와 수리공사에 대해서는 선배와 고객과 집주인이 한번 현장에서 만남을 가지기로 하면서 끝이 난다. 나는 그땐 이미 그 집에는 다시 가고 싶지 않았지만 수리공사에 대해서는 내가 선배보다 아는 게 많아서 선배의 부탁으로 결국 다시 그 집에 가게 되었다. 며칠 후 선배와 나 그리고 고객과 집주인 넷이 그 집에 모인다.
어디를 고칠까? 정원수는 자르는 쪽이 좋을까? 이것저것 협의를 진행하는 중에 나는 집주인에게 저번에 말씀드렸던 전통복일은 해결하셨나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집주인이 말하길, 그렇지, 맞아. 그것도 내가 말하고 싶었는데 그때 말했던 전통복 말이에요. 그거 어디 있나? 내가 직접 찾아봤는데도 못 찾겠더라고요. 아, 다락방이 없었나요? 라고 말해도 집주인은 곤란한 듯한 표정만을 지으며 지금 좀 알려줘봐요. 어디 있는지. 그러면서 내게 안내를 재촉해온다. 나는 다시 그 다락방에는 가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방법이 없었다. 이쪽입니다. 라고 말하며 2층 복도 안쪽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2층 복도 끝까지 갔을 때 나는 말문이 막히고 만다. 고객도 뒤에서 같이 따라왔다가 나처럼 얼어붙어 있었다. 저번에 왔을 때에는 있었던 다락방으로 통하는 계단도 그 입구의 문도 없어져 있었다. 문이 있었던 자리는 그냥 희게 도색된 벽으로 변해 있었다. 나와 고객은 한동안 굳어 있다가 어? 어라? 혼란 속에 빠져 계단을 찾아 돌아다닌다. 느낌이 이상한 땀이 머리에서 뚝뚝 떨어져 내린다. 나중에 따라온 선배만이 아무렇지도 않은 듯 문이 있던 자리에 흰 벽에 손을 대고 가볍게 두드려본다. 이 집에 다락방 같은 건 없어요. 당신들도 그리고 땡땡씨도 어느 방을 다락방이라고 착각한 거지? 집주인이 물어봤지만 나는 머릿속이 뒤죽박죽이 되어서 건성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그 집을 상당히 마음에 들어했던 고객도 그때부터는 눈에 띄게 말수가 줄어든다. 고객도 아마 그 다락방에 들어갔었던 것이라고 본다. 밖으로 나와 지난번 집안을 살펴볼 때 직접 그린 방 배치도와 건물 외관을 대조하며 다락방 계단에 해당하는 곳을 살펴봤지만 2층 복도의 끝은 바깥이었다. 결국 계단이 통하는 공간은 없는 것이다. 문이 벽으로 바뀌는 속임수 저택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하니 계속해서 수리공사 이야기를 하려는 분위기를 읽지 못한 선배에게 서둘러 협의를 마치라고 종용했다.
고객도 같은 생각인 것인지 급한 일이 생겨서 시간이 없으니 나중에 다시 부동산으로 전화할게요. 그 말을 끝으로 협의는 바로 끝났고 나와 선배와 고객은 서둘러 그 집을 뒤로 했다. 다음날 고객에게서 연락이 와 그 집에 사는 것은 그만두겠다는 사과의 말이 전해졌다. 집주인에게 잘 말해달라는 말만 남기고 전화를 끊는다. 선배는 계약이 성사되지 않은 것을 분해했지만 나는 이것으로 그 집과 관계된 일은 끝나서 겨우 안심할 수 있었다. 그 집은 정말 무리예요. 그 고객도 포기한 게 정답이라고요. 라고 내가 선배에게 얘기했더니 정말이야. 다락방 입구가 없어지다니. 라며 그 천진무구한 선배도 그 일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것 같았다. 선배는 계속해서 하지만 다락방 입구는 벽으로 변했어도 벽 안쪽에 계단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 라고 말하는 바람에 아니에요. 내가 밖에 나와서 계단이 있을 만한 곳을 확인해 봤지만 그 벽 반대쪽은 바깥이었어요. 결국은 계단이 있을 곳이 없었던 거죠. 거기에 계단은 없던 거예요. 나도 그 다락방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한다면 모순이 된다지만 그때는 객관적으로 다락방의 존재를 부정하고 그 집과 다락방과의 관계도 없었던 것으로 하고 싶었다. 근데 그때 내가 그 벽에 다가가서 벽을 조금 두드려 봤거든? 그랬더니 들렸어. 벽 안쪽에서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오는 발소리가. 두려워하는 모습은 하나도 없이 그저 정색하며 말하는 선배에게 나는 으스스한 느낌을 받으면서 소름이 올라왔다. 역시 이 사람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건가 싶다.